안녕하십니까, 정한입니다. 오랜만에 또 돌아왔습니다. 홍콩 삼합회에 대해서 지금 14K 신의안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렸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조직이 아니고요. 각 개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그도 마찬가지도 원래 범죄 조직원이었다가 나중엔 홀로 범죄를 저지르는 인물이 된 사람인데요. 그 전에 다른 이제 이야기를 잠깐 해드리고 넘어갈게요. 뭐가 있냐면, 따지엔팡, 그래서 이제 대곤방이라고 해서요. 저번에 말씀을 드렸을 것 같은데, 50년대, 70년대 말까지 중국 대륙에 특수한 그 역사적인 그 상황들이 있어서 많은 본토인들이, 그러니까 중국 본토인들이 자기네 그 고향에서 살지도 못하고 타국으로 도망을 갈 수밖에 없는 이들이 많았어요. 예를 들면 국민당 군인들, 당원들. 그러니까 타이완도 가게 됐고 홍콩으로 가게 되고 또 미국으로 가고 이렇게 여러 각지로 이렇게 도망을 가는 게 되었죠. 근데 보통은 타이완, 홍콩으로 많이들 넘어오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본래 살고 있었던 현지인들이라고 하죠. 그들과 또 이런 알력으로 인해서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합니다. 거의 그거죠. 생존권. 또 무슨 정치적인 권력 이런 것 때문에 이 무슨 여러 가지 그런 이해관계로 인해서 다툼을 피할 수 없게 되었죠. 그래서 그들이 선택한 길이 뭐냐? 폭력 조직배를 만드는 겁니다. 자, 그러다 보니까 이 젊은 청년들이 홍콩으로 넘어와서 직업을 구하기가 힘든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들이 여기서 살려면 돈을 벌어야 하고 집도 구해야 하고 뭐 결혼도 해야 하고 뭐 이렇잖아요. 근데 그걸 못하니까 어쩔 수 없이 조직폭력배, 범죄 조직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되는 상황들이 꽤 많았다고 합니다. 뭐 변명일지는 모르지만 조금 좀 생각을 해보면 그럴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들을 뭐 중국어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扎尖仔或者扎尖放이라고 이렇게 불러졌다고 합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자, 짜지엔짜이라는 거는 한국어로는 대곤자, 그러니까 큰 둘레에 쌓여있는 녀석들 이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따지엔팡이라고 하는 거는 뭐 대곤방, 그러니까 큰 둘레에 쌓여있는 조직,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아니면 아시는 분이 조금 다시 수정을 해주셨으면 좋겠네요. 제가 한자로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삼합회 같이 14K 뭐 신의안처럼 이렇게 큰 폭력 조직배, 뭐 범죄 조직이 아니라 작고 뭐 규모가 작고 뭐 이런 좀 이렇게 뭐라고 그러죠? 이렇게 그다지 이름이 없는 그런 조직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것도 이제 청년들 중심으로. 그걸 이제 홍콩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곤자 아니면 대곤방이라고 불렸다는 거죠. 자, 그 중에 예를 들어서 되게 유명했던 흉악한 강도 한 명이 있었습니다. 뭐 일대 도덕왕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. 이 사람은 예지환이라 해서 이제 한국 이름으로는 염계환입니다. 이 사람이 되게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해요. 처음에 이 사람이 잠시만요. 알려지기 시작한 게 1990년대라고 합니다. 먼저 이 인물은 중국 본토 간동성 사람이고요. 아마 그 50년대, 70년대 그 당시에 홍콩으로 이제 이주를 한 것 같아요. 가족들 다. 그러다가 이 사람이 80년대 말부터 90년대 초까지 홍콩 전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강도 짓을 해요. 특히 총기를 들고 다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기 그 당시에 그 1998년도에 그 사람이 체포가 돼요. 근데 그 당시에 길거리에서 막 경찰들과 총 격전 벌이고 또 말년에는 뭐 병에 걸려서 이제 반신불수가 되고 또 이제 비참하게 살다가 이제 죽거든요. 그 관련되게 이제 TV 그 뉴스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. 그 방송한 게 유튜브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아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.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편집을 하면서요. 지금은 아니고. <clears throat> 아무튼 집중적으로 이 사람이 그 강도 행위를 했던 곳이 침사추이, 그다음 아니면 몽콕 나단로드라는 곳에 그 만물상이 모여있는 그 금은방을 이제 그러니까 중심을 적으로 이렇게 타겟을 잡았다고 해요. 그리고 뭐 강도하는 그 시간도 2분밖에 안 걸렸고, 초반에는 이 염계환도 다른 청년들처럼 범죄 조직에 가입을 하고 활동을 합니다. 그것도 이제 뭐 이렇게 대단한 조직이 아니고요. 좀 이렇게 크지도 않고 뭐 유명하지도 않은 그냥 이렇게 작은 조직인데, 거기서 이제 이들이 모여서 그렇게 강도짓을 벌이고 다녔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나중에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경찰들한테 체포가 됩니다. 그리고 징역살이를 하다가 이 염계환이 머리를 써서 뭐 복통이 심하다고 막 호소를 해서 병원으로 보냈대요. 근데 그 병원 내에서 도망을 가버렸네, 이 사람이. 그리고는 2년 동안 어디 숨어 있었어요. 숨어 있다가 다시 나타나서 또 강도짓을 벌이기 시작합니다. 근데 그 전보다 더 잔혹하고 대담하게 아주 그냥 강도 짓을 하게 돼요. 그리고 사회적으로 문제도 막 많이 일으키고. 그러다가 그 세 명의 경찰들에게 발각이 되고 그들과 대치 중에 자기가 들고 있던 총을 이용해서 경찰들 일반인들한테 이렇게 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막 총격전이 일어나요. 그러다가 척추를 이제 총에 맞고 체포가 됩니다. 그래서 징역 41년의 선고를 받고 나서 감옥에 들어갑니다. 뭐 홍콩 스탠리 감옥이라는 곳으로 수감이 되고, 근데 뭐 나중에는 뭐 재차 이제 판결에 36년 3개월로 또 이제 감형이 됩니다. 근데 문제는 아무 그 척추에 그 총상을 입었던 게 문제였던 것 같아요. 반신불구가 돼버립니다. 그래서 침대에 누워서 생활한 기를 꽤 오래 했다고 해요. 그 감옥 내에서. 그리고 병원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입원도 하고 치료도 받고 뭐 그랬던 모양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몸이 더 안 좋아지죠. 그래서 또 설상가상으로 나중에는 암에 걸려서 암투병 생활을 하다가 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. 그의 나이 학년 55세였다고 합니다. 2017년 4월 19일 새벽에 마리병원이라는 국립병원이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되고, 그게 이제 4월 20일 날 홍콩에서 이제 뉴스로 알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, 아무튼 뭐 대단했던 인물이었던 거는 맞나 봐요. 그가 그 1991년에 탈옥을 해서 한 1992년 동안은 숨어 있었어요. 그리고 1992년에 다시 홍콩에 나타나서 1996년도까지 강도짓을 벌이기 시작을 합니다. 그때 그가 벌은 돈이 홍콩 달러 1,000만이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그를 체포하려고 현상금을 걸었는데 홍콩 경찰 측에서 그때 홍콩 달러 100만이었다고 합니다. 뭐 한국의 뭐 대도였던 그 이름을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. 근데 그 사람과 이 사람하고는 좀 틀리죠. 시대도 틀리고 강도하는 그런 행동도 틀렸고 그 삶도 틀리고요. 이 사람은 아무튼 그래서 그렇게 비참한 말년을 보내고 세상을 떠납니다. 근데 중간에 이 인물이 그러니까 1991년부터 1996년도까지 탈옥하고 뭐 도둑질하고 그랬다고 했잖아요. 그 사이에 어떤 한 여자와 동거를 했던 모양입니다. 그래서 딸이 하나 있어요. 그리고 근데 그 딸이 또 머리가 좋았나 보죠. 공부를 잘했나 봐요. 청와대 또 학생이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. 아무튼 이런 인물이 있었다.